오늘 하루 이슈 일 분 컷 갑니다. 첫 번째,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의 쟁점 항목을 조정하기 위해 여야와 막바지 협의를 진행했습니다. 특히 복지와 지역투자 예산 비중을 두고 의견차가 남아있어 주요 부처가 추가 자료를 제출하며 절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기업 체감 경기를 조사한 십이월 전망치가 발표되며 제조업과 수출 기업들이 전기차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으로 내년 주문량 증가를 기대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경기 회복 신호가 일부 업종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천이십오 MAMA AWARDS가 올해 후보군 일부를 공개하며 연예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. K-팝 보이그룹 걸그룹 솔로 부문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고 글로벌 팬 투표 확대와 퍼포먼스 부문 신설로 올해 시상식 규모가 한층 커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K리그 구단들이 겨울 이적시장 대비 전력 재정비에 돌입했습니다. 주축 선수 재계약과 외국인 선수 영입이 빠르게 진행되며 다음 시즌 팀 전력 판도가 크게 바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뜨거운 뉴스로 돌아올게요.